안녕하세요. 간밤의 인터뷰, 백집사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
왜 오빠가 대답해? 백호한테 물었는데.
오빠라고 하지마, 최가장이라 그래. <laughs>
<laughs> 백선생님, 지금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누워 계시는 것 같은데 고양이가 맞습니까?
그 고양이 배털이 아주 귀엽죠.
어우씨,
자기 손은 거부하는 거 아니야. 내 손만 허락하는 건 내 손밖에 없구나. 그치 백호야. 아야. 이거 웃긴 놈이네.
물어놓고 지가 놀랜다.
꼬야, 자자.
에이, 이뻐라.
자자. 아유, 세상에 무서워 죽겠네. 그러면 가 그냥.
<laughs>
물지 말고 가.
에이, 이뻐라.
아니 꼭 여기 아니면은 다리 사이에 더워 죽겠는데, 그지?
백호 이쁘다. 응, 이뻐.
딴 데 가서 자.
백호야. 백호야.
계속 골골골골 거리면서.
맞아. 골골도 해야 되고 짜증도 내야 되고 비키긴 싫고. 지금 물려 그런다. 눈알을 들어서 쳐다본다.
잔디야 어디 갔어 잔디야. 저러고 있다가 우리 잠들 때 되면 와서 또 치대고 그래요. 온다 온다.
자리 잡았다. 어휴. 고양이에게 둘러싸인 최가장. 여기 한 마리. 여기 한 마리. 난 다리 짧아서 여기도 남는데 쟤네 다 저기서 잔다. 왜냐면 나는 자면서 많이 움직이기 때문이다.
나는 가위 눌릴 것 같아 맨날. 맞아.
너 나와. 안녕.